감사드리고 특히 농사를 지어서 저와 함께 지금 절이는 과정서부터 신안의 비금도까지 가서 이렇게 소금까지도 어떤 소금을 써야지 좋은지 이런 것까지 전부 임실군에서는 신경을 쓰셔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옛날에는 김장하고 연탄하고 쌀만 사면 한 해 겨울을 안다고 하셨습니다. 김장은 이 문화의 저 협동, 또 단합, 또 나눔 이런 공동체가 다 들어있어서 이천십 년도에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습니다. 근데 특히 임실에서는 김장 담그기 행사를 해서 어느 곳보다도 임실을 많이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 배추하면 해남 해남 하잖아요. 사실 해남 배추가 좋기도 하지만 다른 데 배추도 더 좋거든요. 임실 배추 더 좋잖아요. 그런데 홍보가 좀 늦어가지고 양념 이제 근데 이제 또 처음으로 김장 담그기가 벌써 사 년째라 임실하면 김치 담으러 오세요. 김치는 만든다가 아니고 담글 진짜로 써서 담근다고 하거든요. 하여튼 오늘, 어, 귀하신 분들 주인들을 모시고 또 전국에서 이렇게 다 오신 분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 항상 어떻게 하면 김치를 맛있게 담글 수 있는가 연구 연구해서 임실을 널리 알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 우리 잠깐 명인 마이크 잡으시고요. 마이크 잡으시고 잠깐만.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지금 버무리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우리도 선수 김치 담그는.